이천이십일 년 이월 첫째 주 제자로교회 홀리키즈 주일학교 예배를 시작할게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죠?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은 우리를 고쳐주세요 라는 제목이에요. 예배를 통해 우리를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러 고고고! 자, 친구들 이 시간에는 찬양 율동 시간이에요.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찬양과 율동을 주님께 올려볼까요? 제목은 소금의 빛나는 이야기입니다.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이 나를 새롭게 해. 우리를 소금으로 변화시키는 예수님, 그분이 나를 새롭게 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 그분이 빛으로 오셔서 새로운 피조물 소금이 되게 해.
우리 친구들 카운트다운을 외치면서 오늘의 큐맨을 만나볼게요. 자, 시작해볼까요? 큐맨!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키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큐맨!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의 큐맨 김혜경 선생님입니다. 오늘의 예배 주제는 무엇일까요? 자, 모래 위에 글씨가 쓰여져 있어요. 높은 파도 때문에 글씨를 알아볼 수가 없죠. 선생님이 이 파도를 사라지게 하겠습니다. 파도야, 파도야, 사라져라. 야이, 야이, 야!
한 번 더, 이야! 네, 우리 친구들 정답 아시는 친구들은 마음속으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을 공개할까요? 확인해 보세요. 네, 오늘의 예배 주제는 치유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이 치유하시는 예수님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다음 활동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 엠아이티 활동에는요, 우리는 일심동체입니다. 아, 선생님이 어떤 행동을 하면 우리 친구들은 그 행동을 보고 연상되어지는 단어를 맞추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정답 알 것 같죠? 자, 맞춰볼까요? 네, 기도입니다. 너무 쉽죠? 우리 친구들 수준 있는데. <laughs> 자, 그렇다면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 첫 번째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예요. 우리 친구들 정답 맞춰보겠습니다. 네, 야구. 다 맞췄죠? 다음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이번 문제 정답 우리 친구들 한 목소리로 외쳐볼까요? 네, 코끼리예요. 아, 너무 쉽다고요? 그럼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 네, 다들 알겠죠? 정답 하품이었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 이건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친구들 알 수 있을까요? 정답은 가위바위보였습니다. 아, 우리 친구들 선생님의 동작을 보고 우리 친구들이 알아맞추는 이 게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아픈 친구를 돕기에 나섰다고 해요. 우리 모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하면서 말씀에 집중해 보아요.
이 시간은 말씀 chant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받았느니라 하시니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을 대표해서 한장영 어린이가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어린이 예배를 드려요. 이 어린이 예배를 잘 듣고 하나님 성품에 따라 지낼 수 있도록 이 시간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말씀의 시간입니다. 우리 홀리키즈 친구들은 지난달에 배운 말씀대로 빛된 삶을 살고 있나요? 이번 달에는 소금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지난해 초에 시작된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에 팬데믹이 선언되었어요. 팬데믹은 전염병이 세계적으로 대유행하는 상황을 일컫는 말로 세계보건기구의 전염병 최고 경보 단계를 말해요. 코로나십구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자 세계보건기구는 팬데믹을 선언하였어요. 코로나십구의 수많은 사람들이 감염되었고 이로 인해 죽음에 이르는 사람들도 점차 많아지고 있어요. 현재 백신이 개발되었지만 여전히 안전상의 문제가 남아있고 치료제는 아직 개발하지 못하고 있지요. 어, 또 코로나 외에도 암, 에이즈, 폐렴 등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많은 질병들이 있어요. 인간의 노력으로 의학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해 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모든 질병을 완전히 치료해주지 못해요. 아무리 뛰어난 의사라고 해도 모든 환자를 완전히 치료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러한 치유의 능력의 한계도 없고 모든 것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계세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그분을 만나볼게요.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기도 했어요. 예수님을 만나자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게 되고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이 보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네 명의 친구가 중풍병자인 친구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왔어요. 하지만 사람이 너무 많아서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중풍병자 친구를 지붕 위로 데려갔어요.
아, 우리처럼 예수님을 만나러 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 친구를 예수님 앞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은 지붕을 뚫는 것뿐이야.
중풍병자 친구들이 지붕에 올라가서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누워있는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 내려보냈어요.
우와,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네요. 예수님, 제발 저 친구의 병을 좀 고쳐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이 중풍병자와 친구들의 믿음을 칭찬하셨어요. 그리고 누워있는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죄가 용서받았다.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죄가 용서받았다고 하자 어떤 사람들은 마음에 불만이 생겼어요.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하나님도 아닌 예수님이 죄를 용서하겠다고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마음속 생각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꾸짖으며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내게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예수님이 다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누워있던 침상을 들고 집으로 가라. 그러자 누워있던 중풍병자가 벌떡 일어났어요. 중풍병자와 친구들은 병을 고쳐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인사했어요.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또 마음도 치료해 주셨어요. 그래서 중풍병자는 마음속의 죄를 회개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몸과 마음의 병을 깨끗하게 고쳐주셨어요.
오늘 영상에서 예수님께서는 한 마을로 들어가셔서 말씀을 전하고 병자들을 치료하고 계셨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둘러싸였어요. 그때 자기 힘으로는 손 하나 까딱할 수 없어 치유의 소망조차 갖지 못하고 매일매일 고통, 고통 속에 살고 있는 한 중풍병자, 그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문이 듣고 중풍병자 친구를 들것에 매어서 수많은 인파를 뚫고 예수님께로 나아가고자 했어요. 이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예수님께 인도하는데 성공했을까요? 네, 맞아요. 네 명의 친구들은 병에 걸린 친구를 예수님께로 데, 데려가기만 하면 병이 나을 것이라는 것을 믿었어요. 그 간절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둘러싼 많은 사람들을 뚫고 침상을 들고 지붕 위로 올라가서 그 지붕을 뚫은 후에 중풍병자를 매단 채 예수님 앞으로 내렸어요. 그 행동을 보신 예수님은 어떠셨죠? 화를 내셨어요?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중풍병자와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며 그 중풍병을 고쳐주셨어요. 더욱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그의 병을 고치기 이전에 그의 죄를 먼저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의 말씀, 말씀 챔트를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중풍병 이전에 그 병자 안에 있는 죄를 보셨어요. 그리고 그의 병이 고쳐진다고 해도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그의 삶이 온전히 회복될 수 없음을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를 데려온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의 죄를 먼저 용서해 주시고 그의 몸도 온전하게 치유해 주셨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도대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가 가진 이 육신의 문제와 영혼의 문제를 모두 온전하게 치유해 주실 수 있는 걸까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세요. 그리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유일한 구원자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죄도 사해 주실 수 있었고 중풍병도 안전하게 치유해 주실 수 있었던 거예요. 죄를 사함 받고 병을 고침 받은 이 중풍병자는 어떻게 반응했어요? 네, 그는 자신이 들려온 침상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답니다. 그것을 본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큰 고통과 슬픔 가운데 평생 살아갔던 이 중풍병자가 죄를 사함받고 영혼이 회복되어 큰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몸과 영혼을 치유할 유일한 분이셔요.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 중풍병자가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받게 되는 은혜예요. 예수님은 죄로부터 점점 악해져 가는 사람들, 그리고 슬픔과 아픔이 가득한 이 세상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를 치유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 또한 중풍병자의 죄뿐만 아니라 저와 우리 모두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 그 소중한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우리 홀리키즈 친구들, 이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한 주간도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병든 몸과 영혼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홀리키즈 친구들 되기 원하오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헌금 시간입니다. 준비하신 헌금을 드리면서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친구들 귀한 예배 드리게 하시고 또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주님께서 지켜 보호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홀리키즈 온라인 예배가 한 시에 있습니다. 예배 전에 헌금 미리 준비하시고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승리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